안녕하십니까, 박찬웅입니다. 미국 내 코로나 상황에 대해서 좀 시뮬레이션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게 있어요. 그게 이제 우리가 영향을 많이 오니까, 뭐 중국도 영향을 되게 많이 주지만 중국은 뭐 이제 공산국가, 특히 이제 독재 강력한 게 하다 보니까 솔직히 뭐 수치를 다 믿지는 못하겠지만 강력하게 통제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잖아요, 문화가. 근데 사실 미국의 나라는 우리하고 엄청 경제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중요한 나라인데 불구하고 좀 시스템이 틀리거든요. 그리고 내부적으로도 사회적 문제가 있는 것들이 이런 문제에 의해서 터져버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던 경제적 파급이 또 더 가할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 얘기는 하나의 어떻게 보면 소설일 수도 있고요. 제 상상인데 안 좋은 얘기예요. 실제 거기에 있는 뭐 후배들 연락도 한번 해보고 해봐도 두려워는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어째서 두려워하는지, 사실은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 대해서 한국이 취약국이 아니고 뭐 의료 시스템 이런 거 빼고도요. 사실 제일 취약국은 미국 같은 나라고 유럽이에요. 사회적 문제가 이런 바이러스 문제 퍼져가는 이런 걸로 터져버릴 수가 있거든요. 오늘은 그 얘기를 하는 날입니다. 자, 미국이 2020년 3월 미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시나리오는 뭘까요? 미국 코로나 바이러스 종착역, 즉 그들의 종착역은 깔끔하게 뭐 이렇게 다 완치되고 이렇게 좋게 끝나면 좋은데, 그게 길어지면, 지난번에 제가 김병희 효자 없다는데 산업 얘기만 했는데요. 사실은 미국은 산업 이전에 먼저 중간 단계로 터질 문제가 있습니다. 미국이 버틸 수 있는 시간이 의외로 짧을 수도 있다. 이거는 물론 전적으로 제 얘기입니다. 만약 이게 코로나 바이러스 길어진다면 미국이 의외로 심하게 붕괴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경제 상황 보겠죠. 우선 신문기사 하나 좀 보시죠. 이제 첫 시작은 제가 총기에 관련입니다. 우리보다 이 문제가 되게 심각하거든요. 자, 얼마나 불안했으면 미국인들 코로나 확산의 총기 사재기라고 돼 있고, 이게 이제 보면 3월 16일 날 기사예요. 근데 사실 그 전에 기사가 또 이런 게 있어요. 이건 총기 잡지. 뭐 우리나라는 안 났는데 미국 총기 잡지가 있거든요. 물론 영어죠. 근데 이거 구글 번역 쓰면 한글로 나와요. 코로나 바이러스 탄약 및 생존 장비 판매 촉진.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양의 총기들이, 총알들이 판매되고 있지요. 근데 좀 생각 이상하지 않나요? 총기 사재기 왜 하는 거죠? 우리가 보통 이런 거 있잖아요. 식료품, 의료품 사재기는 이해하시잖아요. 뭐 우리나라야 시스템이 좀 잘 돼 있고 또 우리나라 국민들이 어떻게 보면 이제 안심을 어느 정도 하는 거죠. 믿고 있고. 그래서 이제 사재기 없는데 사재기까지 이해할 수 있잖아요. 우리가 두려우면 의료품, 식료품. 근데 총을 왜? 뭐 근데 나가지도 말라 그랬잖아요. 지금 뭐 미국 뉴욕 보면 딱 이동을 통제하는 거잖아요. 근데 왜 저게 총 사재기를 하는 거죠? 총이 어디에 쓰는 물건이죠? 이거 <laughs> 국내 옛날 영화 제목 같네요. 총이 무엇에 쓰는 물건인 거.
자, 무엇을 대비하는 거죠? 이 사람들 지금 대비하고 있는 거죠. 무엇을? 총을 가지고 대비할 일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마스크를 쓰고, 지금 미국이라는 원래 미국뿐 아니라 유럽도 그랬죠. 앵글로 색슨족 특징이 이제 마스크를 잘 안 쓰는데 여러 가지 문화적 요인이죠. 근데 어쨌든 간에 마스크를 쓰고 총을 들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미국에서. 우리나라는 마스크를 저녁에 쓰고 돌아다녀도 큰 문제가 없죠. 총기라는 개념이 없잖아요, 사실은. 근데 여러분이 여태까지 봐왔던 많은 미국 영화들, 총기 강도들, 슬렁가 뭐 이런 거 상상해 보세요. 총기가 자유로운 나라에서 그게 어떤 모습인지. 미국에서는 좀 다른 상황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여러분 생각하는 것처럼 단순히 삶과 죽음, 병원 가야 돼, 병원이 부족해 이런 문제 이전에 그 전에 터질 문제가 있는 거죠. 잘못하면. 자, 이건 이제 트럼프에 대해서 뭐 먼저 CNBC에서 트럼프 대통령께서 대답을 했어요. CNBC 아나운서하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CNN이 한마디 깐 거죠. 별말은 아니고요. 저도 저 단어 몰라요. 이거 해석했는데. 트럼프는 어두운 시기에 근거 없는 희망을 전도하고 있다. 그러니까 거짓말하고 있다 이거죠. 이 뭐에 대해서? 아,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코로나 복병된 56만 노숙자, 공공시설 문 닫자 드러난 사실. 뭐 대충 이거 제목만 읽어도 아시겠죠? 이거. 제가 크게 말해도 공공시설 다 문 닫아. 그럼 이 사람들 어디 가야 되죠? 어디 가야 되죠? 손 씻기 가능한 공공시설 폐쇄. 그럼 이 사람들 손 어디서 씻어야 돼요? 화장실도 마음대로 못 가는데. 노숙인 쉼터 내 밀집 거리 확보 어려워. 또 그 노숙인 쉼터 가면 아주 빡빡하게 같이 있다는 소리죠. 근데 이제 숫자가 몇만? 56만. 이것도 뭐 적은 숫자일 수 있죠. 정확한 데이터 파악 아닐 테니까. 노숙자가 데이터 정확히 파악했을 것 같으세요? 정확 숫자 저보다 더 많을 거예요. 한참 많죠. 이제 건강보험 미가입자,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말하면 이민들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많아요, 저 숫자. 보시면 의료보험이 없는 사람이 인구 10%예요. 미국 인구가 약 3억 2천만 명이 약간 넘는다고 계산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약 3천만 명 가까이 되겠죠. 예, 여기 나오네. 2천만 명. 그래서 수천만 명이 병원도. 우리나라 인구 몇만 명? 우리나라가 5천만 되나요, 지금? 그래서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보면 우리나라 거의 절반에 해당하는 인구죠. 그게 병원을 못 가요. 예, 병원을 못 가는 인구. 어마어마한 숫자죠. 저 사람들이 잠재적으로 계속 퍼뜨릴 수 있다. 우리가 지금 뭐 신천지라는 종교에 의해서 뭐 말이 많은데, 그 신교들 뭐 종교들 보면 지금까지 파악하면 한 30만 이내? 저기 보시면 2천만, 2,500만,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상당히 관리하기 힘들다. 이거는 이제 지금까지는 제가 관리하기 힘들다만 얘기하는 건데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젊은 층 문화도 이제 문제죠. 우리는 그나마 모든 병원이나 접근성 모든 게 다 되는데 저기는 지금 관리 안 되는 상황에서 저 상황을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더 심각하죠. 백신 문제인데요. 뭐 임상실험 올해 안에 뭐 시작한다, 뭐 상반기 안에, 그리고 뭐 일중 뭐 임상실험 준비 중이다 이렇게 돼 있지만 결론은 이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상용화는 먼 얘기. 그래서 올해는 넘어간다는 게 거의 뭐 정설 상황인 것 같고요. 단기간 끝날 문제가 아니다. 이건 지난번에도 얘기했는데 이게 미국 사회에서 얼마나 무서운 거냐면요. 못 견뎌요, 국민들이. 예, 버틸 수 있는 사람이 얼마 안 돼요. 우선은 바이러스 퍼진 상황 좀 더 체크할게요. 오늘 이제 이거는 질문 들어가서 본 거고요. 3월 21일. 중요한 건 이제 발생국이죠. 이미 이제 숫자는 발생국이 186개 나라니까 뭐 이게 뭐 퍼지지 않네 뭐네 이런 거 따질 시간은 없어요. 이미 퍼진 거고. 여기 보시면 나라도 뭐 이제 이탈리아가 심각한데 쭉 전 세계 다 퍼져서 숫자도 사망자도 이제 100명 이상 죽는데도 꽤 많이 나왔고 더 할 것이고, 미국도 275명 뭐 죽었고 확진자 19,000명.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제 미국 숫자 보면 의외로 미국 숫자 높아요. 예, 미국 여기 19,000명인데 예, 높고요. 미국의 사회 병폐가 터져버릴 수 있어요. 어떤 사회 병폐? 예, 부의 양극화. 힘든 사람이 너무 많죠. 예, 그리고 최하층의 처우. 어떤 경우는 요즘에 그런 말 많이 해요. 예, 사발은 보면 인건비 문제가 한국이 더 비싸다, 미국보다. 미국에서 이제 남미에서 오는 분들 있잖아요. 멕시코 분들이나 이런 쓰면 더 싼 경우가 많아요, 한국보다. 실제로 인건비 문제. 그래서 그분들 처우가 여러분 생각처럼 미국이니까 엄청 좋을 것 같잖아요. 예, 그렇지 않아요. 더군다나 미국의 고용법은 철저히 오너, 그러니까 사장이 쉽게 사람을 자르고 고용할 수 있는 이런 제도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우리가 좋게 말할 때 유연성이 좋다 표현하죠, 노동시장에. 예. 근데 노동자 입장에서 보면 아주 엿같은 소리예요. 예, 엿같은 소리인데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외국 애들이 우리 노동시장 개방할 때 압박할 때 그 말 하죠. 유연성 문제. 예, 한마디로 사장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게, 예, 이 말을 하는 건데, 미국이 그래요. 미국에서는 지금 이 코로나 문제는 어떤 장기간 버티기, 경제적으로 모든 면에서. 근데 문제는 손안에 뭐가 있죠? 건. 예, 총이 있어요. 총이 있습니다. 마스크 쓰고 총 들면 갑자기 사람이 돌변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의 지금 이 암묵적 문제가 터질 수 있는 게 왜 심각하냐면, 자, 정말 양극화에 대해서는 이제 JP 모건 옛날 사장님께서, 지금도 사장님이신지 잘 모르겠어요. 아마 지금도 사장님이신 것 같아요. 19년도 뉴스니까. 예, 양극화 문제를 되게 극심하게 얘기했죠. 정말 아까 보다시피 미국 내는 의료보험 없는 사람이 몇만 명? 예, 약 2,700만 명, 3천만 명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뭐냐면, 미국에는 가끔 이제 흑인 폭동이 일어나죠. 그게 이제 거주지 분리, 그러니까 흑인만 거주하는 지역들 이렇게 되는 거, 뭐 이렇게. 그나마 한인타운 하면 한국은 그나마 좋은 이미지인데 나쁘지 않은데요. 정말로. 예, 흑인들 주에. 그래서 이제 폭동이 일어나죠. 그런 지역 잘 못 들어가죠. 빈부의 격차를 더 심하게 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제 디즈니랜드 이건 얘기인데요. 이제 뭐 제가 작년에 봤던 기사예요. 이거는 이제 이 몰래 그 디즈니랜드 상속녀가 직원처럼 꾸미고 일을 해봤는데 뭐 어느 정도였냐면 직원들이 워낙 그 월급이 적고 사는 비용이 적어서 다른 집에서 나온 쓰레기를 주고 음식을 구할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디즈니랜드에 웃는 그 인형 쓰고 막 이거 하던 분들이 처우가 월급 받아갖고는 생활이 거의 힘든, 그런 사람이 많다. 근데 지금 그것도 돈도 없는데 가다 놓고 이동도 못하게 하고 일도 못하게 하고 가만히 있어라. 굶어 죽을 때까지. 이게 미국이 총의 나라라고 그러잖아요. 총 얼마 많은지 아시죠? 총의 나라는 아신데 한번 보시죠. 이건 제가 뭐 사이트에서 그냥 캡처해봤어요. 미국은 총기에 사고 하면서 쳐봤는데 총기 수가 나오더라고요. 개인 보유 총기가 군대 말고 개인들이 갖고 있는 총기가 약 2억 7천만 장. 미국 인구가 약 3억 2천만 명. 뭐 1인당 한 명꼴이라 보는 게 맞겠네요. 어린이들 빼면 성인들 갖고 있다고 봐야 되죠. 왜냐면 자녀들, 미성년자 빼면 내가 보기에는 한 개 이상이에요. 미성년자 빼면. 예. 너도 나도 총은 갖고 있다. 미성년자 빼면 한 명당 두 개는 갖고 있다. 이 생각에 그 평균 숫자예요. 아까 마스크 문제를 제가 얘기하잖아요. 미국이 사실은 이제 마스크는 이제 환자 범인, 아까 말씀한 그 정도로 총기가 무서워서 총기의 나라기 때문에 마스크 쓰고 이제 총 강도 사건이 많잖아요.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마스크 쓰고 괜히 그것 때문에 저녁에 돌아다니다가 범죄인 오해받는다 이거죠. 저녁에 쓰고 돌아다니면 잘못하면. 사실은 처음에 안면 마스크 사용하지 마세요 그랬어요. 누가? 미국 질본이. 왜? 위험하니까. 불확실, 불안, 안전위협. 즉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워낙 총이 많은 나라라 마스크 쓰는 사람보다 왠지 강도야. 예, 그런 개념이거든요. 자, 미국은 이제 자고 나면 총기 문제. 그래서 이렇게 이제 ShotSpotter는 뭐냐면 이제 총기 소유 갖고 관리해서 어디 총이 샀던 걸 24시간 체크하는 제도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미국은 총의 나라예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뭐 뒤에 좀 더 있지만 정리해보면 제가 오늘 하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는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한국 같은 경우 이거를 치료하네 못하네, 병상이 부족하냐 아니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뭐 지원, 뭐 개인들 지원할 수 있네 없네 이런 거 따지잖아요. 근데 미국은 그 이전에 심각한 게 기존의 사회 문제였던 어떤 양극화 심화 문제, 그 다음에 총기의 보유, 자유나라, 이 보유 문제, 이 두 개가 먼저 결합을 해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빵! 이게 터지면 사실은 미국이 제일 두려워하는 시나리오예요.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사회적으로도 엄청난 안 좋은 재앙이 온다는. 바이러스 막으려 마스크 썼다가 1초만 총 맞아 죽을 수 있는 나라가 미국이에요. 저녁에 괜히 들고 다니고 마스크 쓰고 다니면. 그 정도로 저게 암묵적인 문제예요. 암묵이 아니라 숨겨져 있는 문제.
예전에 저 뉴욕에 어릴 때 있을 때, 저기 이제 있을 때 돌아갈 때 그런 말 많이 해요. 이 포켓에다가 한 10달러, 20달러짜리 꽂고 다니라고, 여기 위쪽 주머니에. 왜냐면 지나가다 보면 골목을 뒤에서 갑자기 어이 부르거든요. 총 들이 딱 있으면 가야지. 총을 대고 있는데 안 가요. 가면 이제 손 들고 이렇게 하면 이제 빼간다는 말을 하더라고요. 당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당해본 적은 없는데 그 정도로 이게 빼 준비를 하라고 누가 알려줘서 했는데, 이건 뭐냐면 총이, 제가 제목이 좀 이상하죠. 총기의 자유가 보장하는 리스크. 예, 제가 지금 미국에서 보는 거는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저게 정말 무서운 거죠. 총기의 자유가 보장하는 리스크. 총. 가운데는 뭐냐면요, 사람이 아니고 유령 같은 거죠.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본 거예요. 얼굴 없잖아요. 이게 누가 얼굴 놈이 이게 총 들이대면 범인이고 경찰 신고하겠는데 이건 바이러스잖아요. 예. 근데 죽음엔 두려움이 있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실직, 예, 경계 아래 내려가니까 이 모든 게 딱 이렇게 결합이 되면 이런 사태죠. 예, 폭동이죠, 폭동. 저게 이제 미국이 제일 두려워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이 저걸 막기 위해서 방어를 했죠. 왜? 저기 재무장관이 뭐 했죠? 미성인 1,000달러, 아동 500달러 지급했죠. 저게 약 2주 정도 버틸 돈이라고 본대요. 2주에서 3주. 저 정도 돈이 이제 무조건 성인 다 지급하는 거예요. 뭐 이유 없어요. 뭐 가려서 할 시간도 없고 뭣도 없으니까 그냥 일괄적으로. 저거는 한마디로 뭘 막기 위해서죠? 예, 약탈과 폭동을 막고 있는 거죠. 뭐로? 돈으로. 근데 저 돈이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이게 오래 가면 길어질 수밖에 없다. 불법 이민자들 외에도 뭐 한 10% 정도의 의료보험 안 되는 분들, 그 다음에 노숙자 문제, 뭐 이런 문제들 때문에 제가 말을 하다시피 되게 심각하죠. 미국이 뭐 괜히 경제 살리려고 어떤 분들은 이제 우리도 이제 기본 재난 무슨 비용 주자 이 말 하잖아요. 이건 우리는 정말로 생활이 힘들고 자영업자 힘들고 자영업이 많은 나라니까 그래서 하는 거고, 그래서 돈을 돌려보려고 하는 거죠. 예. 이거는 이제 국가에서 하는 양적 완화, 그러니까는 좀 다르죠. 그러니까 은행에서 돈 푸는 거하고 이거는 쓰일 때 필요한 거 넣어서 이제 생활 돌아가게 하는 거니까. 근데 미국의 저거 의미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사실 사회적으로는 저 의미가 더 커요. 막는 거예요. 진짜 큰 문제를. 왜? 총을 갖고 있다니까요. 많은 국민이. 예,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사람과 이동을 정지시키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뉴욕이 세웠죠. 사실 뉴욕만 세운 건 아니죠. 지금 거의 절반 세운 것 같은데 하여간 7천만 명 집에 머물러라. 그럼 뭐 일도 나가지 마라. 가만히 있어 그냥. 주가 또 폭락했죠. 우리나라 대기업들은 해외 공장들 이제 문 닫고 있죠. 미국에서 들어갈 것도 있고 그런데 서로 간에 다 교류가 딱 끊기는 거죠. 그러니까 기업들 피해오죠. 왔다 갔다 할 데도 없어요. 예, 되게 심각하죠. 근데 저런 것들이 미국이란 우리나라 뭐 대중무역, 대미무역이 있는데 미국이란 나라가 저 터지면, 사실 미국만 터지는 건 아니고 유럽도 있지만 그래도 총기 문제에 관해서는 미국을 따라갈 수가 없죠. 예, 따라갈 수가 없어요. 다른 나라까지 시간차를 두고 그 영향이 파급이 되죠. 그래서 코로나 바이러스는 미국의 사회 시스템 매우 치명적이에요. 저런 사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억누르고 여러 가지로 해서 막 해놓고 방어하고 있었는데 그게 터져버릴 수가 있다. 정말 총기 자유가 보장하는 리스크라니까요. 억눌린 사회 문제가 기폭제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미국 경제활동이 정지되고 그다음에 다른 경제활동이 큰 활동에, 다른 나라 경제활동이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그래서 미국 본토 내 전쟁으로 저는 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미국이 이제 9.11 테러 났을 때 그랬잖아요. 미국이 사실 2차 대전 때도 미국은 거기서 전쟁한 게 아니잖아요. 하와이는 뭐 진주만이 공격을 받았지만 본토 내에서 받아본 적이 없잖아요, 공격을. 그게 이제 저기 9.11 테러 때 그래서 말이 많았잖아요. 근데 지금 이게 어떤 본토 내에서 전쟁이에요. 잘못하면 남북전쟁 이후로 안에서 전쟁, 약탈, 서로 간에 약탈 할 수 있는 그런 리스크까지 있는 게 현재 코로나 사태예요. 최악으로 가면. 물론 이제 주 정부가 방위금 풀고 막겠죠, 강력하게. 근데 상당한 소요 사태를 일으킬 수밖에 없죠. 왜? 굶어 죽는데? 미국은 경제의 거인입니다. 저렇게 보이는 거인 맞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오히려 큰 몸집이 약점입니다. 그리고 내부에 있던 여러 가지 암을 치료로 약제로 누르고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약발이 안 들 수 있고 터져버릴 수 있는 상태가 갑니다. 그래서 이런 바이러스 문제는 어떤 미국처럼 사회 문제가 다양하게 있는 나라에는 되게 심각해집니다. 물론 이런 일 안 벌어지겠죠. 안 벌어지겠으로 하는데 점점 사태가 이상해지는 것 같아서 한번 최악의 경우를 이제 두려워해서 하는 것 뿐이고요. 지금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고요? 아유, 자중하는 거 말고는 없습니다. 자중하고 좀 봐야죠. 하루 이틀 뭐 우선은 뭐 경제적으로는 주가는, 우리나라 주가는 이제 변동성으로 한미 이제 스왑 때문에, 달러 스왑 때문에 이제 안정을 찾았는데 그것도 이제 쭉 며칠 봐야죠. 예, 반응이 맞는데 이게 장기적으로 무작정 한두 가지 대책을 마련해서 끝날 상황은 아닐 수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이 안정이 안 되면 전 세계가 안정이 되기 쉽지 않거든요. 2008년도 미국이 어떤 신용경색, 물론 그들이 장난친 거죠. 제가 장난쳤는데 피는 우리 같은 나라가 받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안정, 경제 안정 상황을 꼭 보셔야 되는데 지금의 상황은 어떤 숫자, 돈 풀기 이런 것만 볼 게 아니고 이런 다양한 문화적 요인에서 오는 요인들을 잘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이걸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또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